반갑습니다. 행복배달은 박부장입니다. 세상을 향한 경쟁력, <laughs> 믿음과 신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신형 SM5 LE 모델인데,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전자파킹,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있는데, 오랜 동안 함께 축구를 해오신 최집사님께 차량을 갖다 드리러 가는 중입니다. 드럼, 라이닝, 하부 언더코팅, 또 주유구까지 다 손을 봤습니다. 물론 비용은 집사님께서 부담을 해주셨는데, 이제 이 차량을 잘 전달해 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이렇게 늘 믿고 찾아주시는 즐거운 자동차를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코팅을 깨끗하게 하셨네. 누유도 하나도 없고 하부 부식도 없네.